네, 마더텅 백육십팔 쪽 십칠 번입니다. 자, 여기 북태평양 해역 일부, 여기 필리핀 있고 일본 있고 우리나라 있고 요렇게 난류 흐르는 데네. 거기서 에이비 구간, 씨디 구간, 수심에 따른 유속 방향. 오케이. 자, 그러면 에이비 구간에서는 이 실선이 북쪽으로 이동해요. 그래서 여기는 북쪽으로 이동을 많이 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씨디 구간은 어, 씨디를 이렇게 자르면 여기 영 도 여기고 D가 여기구나. 자, 그러면 여기는 주로 동쪽으로 이동이네. 동쪽으로 이동. 왜 동쪽으로 이동하지? 아, 저 십 도 이후로는 다시 서쪽으로 이동하네요. 이게 아, 이거 그거 말하는 거네. 적도 반류. 그리고 이게 북적도 해류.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D 쪽으로 가서는 다 동쪽으로 이동이니까 이 쿠로시오가 이렇게 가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기역 구간은 난류가 흐른다. 기역 구간이 어디요? 그쵸, 난류죠. 이쪽 북쪽으로 이동하는 거. 니은 구간 표층 해류는 무역풍 영향을 받는다. 영에서 삼십 도 사이니까 무역풍 방향 받겠지? 이거 북적도 해류니까. 네. 디귿 북태평양 아열대 표층 순환의 방향은 시계 반대 방향이다. 요거 시계죠. 이렇게. 그러니까 디귿은 틀린 걸로. 정답은 삼 번입니다.